맵단 말 안 써서 그렇지.
<laughs>
<laughs> 경상도 분이세요?
아니, 경상도 분이잖아요.
생일 축하합니다. 환장을 하겠는 거야. 너무 잘 그려 내가. <laughs> 어느 날 쌤이 보인 거야 유튜브에.
<laughs> 어, 운명처럼.
어, 그러니까 이게 가만 보면 사람 관찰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음.
이 취미가 이렇게 사람 뭐 하나 이렇게 보는 걸 좋아하는데, 그게 맨날 시비 걸잖아. 가만 보고 있다가 <laughs> 보고 있다가 가서 시비를 걸어 이렇게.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편안한 사람들한테만 낯을 좀 가려가지고 시비를 거는데 <laughs>
나 진짜 가리는 거 맞나?
백 명 중 구십구 명이 편안하신데요.
가만히 이렇게 보고 있으면 있어. 이게 <laughs> 아니 똑같은 먹을 하는데 부동 자세에서 그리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쌤처럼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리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뭐가 있어? 응, 응,
보니까 이렇게 리듬감이 있는 사람이 있고 되게 굳어서 그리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응, 응,
그러면
응,
분명히 리듬감 있는 사람이 더 괜찮은 게 나오더라고요.
응.
보니까. 어.
약간 무슨 느낌이야? 선생님은 딱 그 잡을, 잡을 때 보면은 이렇게 물고기를 물에 딱 풀어놓으면은 촥 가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맞아 맞아.
진짜요?
네.
쌤 칭찬 타임. <laughs>
아, 나 어떡하지? 이거 다 잘리기, 잘리겠다.
왜요?
<laughs> 잘릴 것 같아.
근데 진짜 멋있어요. 쌤 무슨 작업할 때 만약에 일반인이 참관이 가능하다면 꼭 데리고 무리해서라도 휴가를 내게 해서라도 데리고 오고 싶은 게 진짜 멋있거든요.
예. 아, 어,
보면 영감을 받을 수 있는
어. 아니, 그냥 무서워, 무섭다 그래가지고. 약간, 응.
멋있어요. 음악이랑 퍼포먼스랑 뭐 그런 게 그 모르는 사람 보면 낙서하고 앉아있는 이럴 수도 있는 그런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음악이랑 그 무용수라 해야 되나 뭐라 해 모델이랑 이게 막 다 어우러지는 그런 게
<laughs> 낙서지, 낙서. 네. 무용수, 응. 그, 뭐지? 검은 그림자 선생님께서, 그, 뭐라 그러지? 아, 나 무슨 얘기 또 까먹었어!
또 까먹었다. <laughs>
퍼포먼스. 아, 아, 우리 이제 그거 퍼포먼스, 우리 이제 그렇게 세게 하지 말고, 이제 그림 그리자, 막 이러셨어.
왜, 왜, 왜?
알아볼 수 있게.
아무래도 그분의 존재가 궁금해요. 이 학원의 원장님인 줄 알았어요.
블랙, 블랙섀도우.
나 제일 처음 남자친구
제가 원장입니다.
아, 나 처음, 처음에는
체험장이야.
수경 원장님,
패밀리인가 생각했어요. 패밀리인가.
가족.
패밀리인가. 근데 보니까 패밀리는 아닌 것 같아서 아, 여기에 주주구나.
네. 주주. 주주.
원장님 내지는 주주구나. 이렇게, 이렇게 라인이 있어 보이니까 그 생각했다가 그 다음은 파트너인가 이런 생각을 했다가 지금 모르겠어요.
음. 음.
<laughs> 그냥 생각 안 해.
아, 선생님, 저기 운영, 운영, 선생님이 운영자시고, 운영, 예, 운영, 예.
아, 운영에 참여하시는 거예요? 아, 컨설팅만 해주시는 게 아니고
기획자.
기획자, 예, 컨설팅, 기획, 예.
단지 가르치지, 가르치기만 안 할 뿐인가 학생들한테?
마케팅, 예. 가르치세요. 저하고 이제 블랙 섀도우님이 학생들 뭐 할지 정하, 정하는 역할이죠.
인연.
블랙 섀도우님이 많이 정하시죠.
맞아.
예.
두 분 인연은 어떻게 되세요?
저희 스승님이십니다.
초등학교 때?
아니, 아니, 아니.
사회에 나와서.
예.
성인이 돼서?
<laughs>
블랙 초등학교 선생님이라고 생각해요.
아.
어, 잠깐 끔찍하다 그러면 안 돼.
어우. 근데 블랙 섀도우님이 상당히 정이 많으신,
나라의 미래가 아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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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작.
아, 예, 맞아. 진짜 따뜻하시죠.
이 잔정이, 어, 진짜.
따뜻하시죠. 어.
로브.
그 사람을 이렇게 잘 좀 보시는 것 같아요, 제가.
맞아.
잘 보시고, 좀 이제 잘하는 쪽으로 유도를. 근데 이제 그게 좀 강하시니까, 워낙,
신내림 같아, 신내림. 딱 이렇게 보면서 딱 캐치하는 게,
어.
맞아.
어, 내려왔구나. <laughs> 뭐 이런 느낌. 막 들키는 느낌이야.
음. 워낙 되게 잘 캐치하시죠, 진짜.
네.
예.
진짜.
신내림 같아.
신기할 정도로.
음, 음, 좋아요, 되게. 참여하시는 거.
자꾸 얘기, 아니, 궁금한 사람
궁금하셨구나, 되게.
다들 궁금하지 않아요?
되게 많을걸요?
그래요?
학원에. 예.
근데 제, 저도 처음에는 조금 이해가 안 갔었거든요.
네.
미술 학원에 오면은 테크닉한 것만 가르친다고, 그러니까 가르치고 배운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네, 사실 그 부분은 손으로 그리는 거 외에도 보는 게 되게 크잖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되는데, 예, 사람들은 그냥 한 부분만 생각을 하고 오는 것 같아요.
음, 철학적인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당연히 블랙섀도우 그분이 선생님으로서 엄청나게 큰 가르침을 주시는데 어떤 분들은 그걸 전혀 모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음. <laughs> 뭘 어떻게 생각해야 돼?
아니, 아니.
이렇게 어떻게?
이 취미로 오시는 분은 블랙 섀도우님의 가르침이 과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예. 음.
왜?
음.
그냥 자기는 테크닉을 배우러 온 사람이기 때문에.
어, 어.
근데 그게 아닌 그 이상을 바라는 사람들은 그 가르침이 얼마나 큰 줄 아는, 감사하게 느끼는 거죠.
그쵸. 음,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이게 부류가 두 부류인 것 같아. 이런, 어차피 여기가 취미 학원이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솔직히 그렇게 되어 있고, 그렇게 알고 찾아온 사람들은 어, 어, 왜?
음. 맞아요. 블랙 섀도우 약간
이게 뭐지? 라고 느끼, 처음에 노, 놀랄 수도 있어. 이게 뭐지? 라고 느낄 수.
너무 놀라서, 어.
어. 근데 저는 사투리 안 써야지. 덜 놀란 게. <laughs>
아, 사투리로 해보세요, 그걸.
덜 놀란 게. <laughs>
<laughs>
어 발음이 안 돼. 으로 돼. <laughs> 맞죠, 맞죠, 맞죠.
들놀란 게. <laughs> 이렇게?
<laughs> 어, 들놀란 게 처음에 제가 드로잉 워크샵 십오 기 때 만났잖아요.
어. 응. 음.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뜻이 있어서 와놓으니까 그분이 하시는 모든 게 다 멋있어 보일 수밖에
음, 음.
음,
음, 음, 음.
없었던 거야.
맞아.
그때 진짜 많이 가르쳐 주셨거든요.
음,
맞아.
그림 보는 눈이랑, 그러니까 허접하고 안 허접하고의 그 차이점에 대해서, 그러니까 니게 허접해 이게 아니라 그 차이 경계를 항상 알려주셨어요.
그쵸. 음,
그 당시에 아주 단순화된 그림을 보고도 괜찮은 그림이야 라고 말해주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삼 분짜리 그림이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뭐 십오 초짜리 그림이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하는데 선생님은 절대 픽업 안 해주셔.
맞아, 맞아. 네. 어, 마-
그런 그림 어떻게 알고 걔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약간 그런 거. 이거 수경 선생님이랑 똑같이 그렸네.
어 맞아.
이러면서 딱, 탁 하고.
완전 절대 픽업 안 해줘 그런 그림.
음.
근데 되게 그냥 자기만의 나는 어, 내, 내 길을 간다 이런 그림 어떻게 알아보지?
어, 개성 있고. 음.
우리가 볼 때는 이렇게
음,
어, 어.
하는데 그 그림 항상 픽업이 돼 있어. 그러면서 수경, 맞아.
어, 맞아, 맞아. 개성 있는 거. 맞아.
수경쌤이랑 이렇게 모아놓고 이렇게 막 그 그림에 대해서 되게 심도 깊게 토론을 해줘. 그러면 본인은 되게 감사하다고.
음, 그쵸. 제대로 보지.
내 그, 어, 내 그림을 봐준다는 거는 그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 그때부터 이제 블랙 섀도우님은 다른 눈으로 보게 됐지. 아,
음,
블랙 섀도우는 되게 멋있으세요, 진짜.
뭐 멋있다.
응.
어.
대화를 하고 나면 멋있는데 대화하기 전에는 깡패 같아요.
<laughs> 이거 꼭 나오세요.
사실 깡패.
아, 맞아.
<laughs>
이 존재감이 장난 아니지. 들어올 때부터.
어, 저 깡패 뭐야 이러면서 막.
들어올 때부터.
선생님.
아, 선생님.
근데 뭔가 이미지가 너무 바로
어.
맞죠?
그려져가지고.
왜, 왜 이렇게 좋아해? 너무 좋아. 제일 좋아.
제일 좋아요.
어, 저거 찍어야 된다니까.
오늘, 오늘 엄청 행복할, 제일 행복한데.
권쌤 빨리 찍어라. 자기야, 권쌤을 찍어야 돼.
이미지가 팍 찍혔어요.
제일 좋아요.
다시, 다시 받아.
어, 환한 미소가 진짠데.
처음이야.
그러네요. 진심으로 웃었네요.
혈색이 도는 것 같지 않아요?
아, 근데 권 선생님도 진짜 맨날, 맨날 큰 상 타시고 선생님의 가르침이 있으셨잖아요.
맞아.
네.
어, 그 제대로 이어받은 제자, 그쵸?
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진짜 공들인 제자.
진짜. 어, 그럼요.
어.
노력파.
본인도 되게 열심히 하고.
열심히 안 해요.
그러니까 이거 뭐, 아, 정말?
열심히 안 한다고요. 우리 땐 이러지 않았어.
저 오늘 이 말 네 번째입니다.
꼰대, 꼰대 스타일이에요, 제가. 우리 때는 밤샜어요.
이러지 않았어.
예? 한 달 동안 밤을 샜어요. 우리 때는.
이제 그 시절 안 올 거예요, 그쵸?
예, 아, 진짜.
아유, 참.
전 잠은 자야 되거든요.
엄마 잠 잘 거 다 자고, 그지?
저, 네, 잠은 자야 돼요.
화실 깡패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카톡에 하실 카페로 입력해내. <laughs> 블랙 섀도우를 무슨 화실 카페로. 어.
아쉽네요.
아니야, 땡땡쌤은 캐런이 그 말했다 그러면 이해하실 거야.
네.
남이 아니고. 걔는 그러고도 남을 거야.
그, 그거는 <laughs> 캐런님 생각 아닐까?
충격받는 거 아니야, 블랙 섀도우.
그러고도 남을 학생이야, 뭐 이러면서.
이렇게 딱 지나가요. 되게
나는 되게 젠틀하다 느꼈는데.
저도요.
예.
어. 시커먼 시커먼 옷 입고.
뭐, 시커, 옷도 시커먼 옷밖에 안 입잖아. 시커먼 옷 입고 머리 묶고 완전 깡패더만.
깡패도 깡패도 이런 예술 깡패가 있나.
난 너무 젠틀해서 사람이 예술 깡패.
예술 깡패.
신박하다. 표현.
아, 저 아저씨 예술하는 깡패인가 보다. 딱 그래서 처음에.
예술 깡패 이제 머리를 길어.
스승님, 죄송합니다. 제가 캐런님을 잘못 가르쳐서.
아, 그래야 되는 거예요? <laughs> 선생님 그거
수경쌤이 혼나는 거야 이제.
쌤 얼굴에 그거 되면 안 되는데.
아,
아.
편집.
웃겨. 제일, 제일 웃겨. 어, 제일 웃겨.
아, 대박. 집에 갈 때 되니까 빵빵 터진다.
아, 진짜 미치겠다. 처음에는 너무 얌전하시더니.
찍지 마세요.
아니, 촬영, 촬영하고 있어서 지금 말 줄인 거야.
막 이러셨는데.
나 저 내리면 더 웃길 수 있어.
아, 진짜.
빨리 좀 내려, 이제.
나는 되게 이미지가 젠틀해서.
응. 어.
어, 예.
진짜요?
젠틀하세요, 되게.
제 얘기는 젠틀하지 않다는 게 아니고 얘기하면 젠틀하고 나이스한데
인상이 그렇다.
아, 근데
첫인상은
아,
분위기만, 첫
깡패라고.
아, 너무
그러니까
분위기만.
이렇게 좀 가, 이렇게
어,
맞아, 강한 그림자.
크시고 이렇게 강하니까.
어, 그걸 말하는 거지. 껍데기를 말하는 거지.
꽁태기!
우리의 첫인상은 항상 껍데기, 껍질로 보니까.
근데 난 첫인상 또 정장이었어.
음.
그랬어요. 어.
그래서 너무 예뻤어.
저 솔직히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그 선생님을 막 얘기하기 전에는 계속 그, 어.
아, 근데 선생님 좋아하세요, 캐런님이.
엄청 친하지.
그러고 나서 이제 얘기하고 나서 달라졌죠.
어,
어머, 이 사람이 딴 세상이 있구나.
음, 음,
그걸 알았어요.
어, 어.
그 전에 뭐, 보이는 껍데기는 진짜 독특했어요, 저는.
음.
그러고 얘기를 안, 음, 그렇죠.
외, 외모라고 하죠? 껍데기가 아니라 외모.
어, 그래서 굉장히 거부감이 좀 들었어요.
음, 그럴 수 있어.
어, 음,
어, 그쵸? 어. 근데 이제 얘기를 하면 그 사람의 진가가 나오니까 제가 많이 이제 마음이 열렸죠.
음, 멋있는 분.
난 처음에 말이 너무 센 거예요. 너무 세게.
음.
그러니까 그날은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작품을 보는 날이라서.
아, 툭툭 던지는 말이. 예.
음.
음.
그러니까 학생이 그린 것도 작품으로 대해주시는 선생님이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응,
그냥 드로잉 워크숍 하니까 개발레발 그냥 그린다는 느낌이 아니라 하나하나를 다 작품으로 보시고 그걸 평가를 해주신 거예요.
응, 응, 응,
어, 그러니까, 예.
진지하세요, 그러면.
그러니까 되게 진지하고 단호하게 그날 설명하신 날이라고. 약간 무섭다.
응,
어, 왜, 어, 뭘까?
응,
아, 나 무섭다 보다. 야, 멋지다. 매력이 있네. 그 생각했어.
왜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실까라고 했는데 시간이 한 번 오시고 또 한 번 더 와주시고 하니까 알겠더라고요.
응, 응, 응. 또 한 번.
잘하길 바라.
잘하길 바라신 거죠.
음, 누구보다 그게 큰 선생님이었어.
응. 음,
잘해야, 잘하길 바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쌤 항상 한 번씩 얘기하시는 이게 학원 이렇게 돈을 내고 오는 거잖아 우리가.
응, 응.
그러면 거기서 많은 걸 가져가길 바라시는 것 같아.
더 가져가. 음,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좀 더 세게 얘기하시고. 그 근데 될 놈한테만 얘기하시는 것 같아. 음, 약간
맞아, 맞아.
델롬한테?
그런 건 있어.
될 것 같은 놈한테만.
맞아.
<laughs>
지훈한테는 욕심을 가지라시면서.
그림, 그림을 잘 그릴 때가 되지 않았냐고.
아, 나 내한테 요즘 그러는데.
땡땡쌤과 하는 뭐 이런 특별한 데이 이런 거 하나 해가지고 저 같은 오해를 있는 사람들을 풀어줘야 돼요. 얘기하기 전까지는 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아,
그냥 취미로 왔던 학원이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시간을 가져서 이렇게 담화? 좌담회?
<laughs> 좌담회.
뭐 미술 토크? 뭐 이런 거 있죠.
토크.
블랙 섀도우와의 담화?
오.
어, 잠깐 여기 검은 천막 띄워.
그런 거 해놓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면 학원이 더 성장할 수 있어요. 제가 가장 흔들릴 때, 녹, 녹화되나?
어, 예, 예.
가장 흔들릴 때 선생님이 한 방 빵 먹였거든.
아,
그래갖고 아, 사람이 마음이 잡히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나는 선생님이 여기 처음엔 이제 패밀리인가 남 뭐 이렇게 깡패다 뭐다 이렇게 다 갔다가 <laughs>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보고 나서 아, 이게 기둥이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예. 아, 맞아요.
이 그 수경쌤의 갖고 있지 못한 그 카리스마와 그 유연함을 이 땡땡쌤이 잡아주는 기둥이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그러면은 많은 학생들이 의미 없이 왔다 갔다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거 할까 저거 할까 하다 간단 말이에요. 나도 그랬던 사람이고.
네, 예.
맞아. 그럴 수 있어.
그걸 잡을 수 있는 건, 어, 월은 그렇고 매 격월로 그런 시간을 잡아주면 선생님이 신내림처럼 딱 사람의 심리를 잡는 게 있어요.
음,
<laughs> 미술로 사람을 보는 기 때문에 그걸 알고 나면 학생들이 딴 생각을 못해요.
네, 네. 음,
그래서 그건 선생님이 가진 장점이어서 선생님의 존재가 이게 섀도우로 남은 것이 아니고 여기서 뒤통수만 찍더라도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네, 네, 맞아요. 예, 어, 아, 아,
저는 추천해요.
그런 사람들 좀 학원에서 좀 잡혔으면 좋겠나 봐요.
네. 음.
나도 학원만 쌤 쌤 욕하고 있었어요. 쌤 욕하고 있었어. 쌤 욕하고 있었어.
흰옷 입고 왔다.
나 흰 옷을 입은 줄 모르고 흰 옷 입고 왔어.
어, 왜, 왜, 왜? 어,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갑자기 의자 챙기시는 거 봐.
쌤 뒤쪽으로 앉아야 돼. 왜 예술 깡패라고 했는지 알겠죠?
<laughs> 예술 깡패래.
분위기가 좀 다르죠? 제가 아까 선생님 처음 봤을 때 선생님이 여기 화실에 예술 깡패라고 닉네임을 지었거든.
어.
아, 예술 깡패. 어, 마음에 든다.
어. 그 다음엔 화실 깡패.
아, 일반인보다는 안 돼.
우리 가야 돼.
아, 네네네. 아, 오늘 감사해요.